쿠 씨이오가 좋은 조직을 만들려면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하나요?
어, 우선 좋은 조직이 뭐냐부터 정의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조직은 성과를 내고 개인은 자유가 있는 조직, 그게 가장 좋은 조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유를 억누르면서 성과를 내는 것도 안 좋고요. 어, 자유는 잔뜩한데 성과를 내지 못하는 조직도 좋은 조직이 아니죠. 지속할 수가 없으니까요. 근데 적어도 성과를 내면 조직은 지속합니다. 거기서 그 속에서 구성원들이 뭐 죽어가든 <laughs> 말든 조직은 성과를 낸다면 어, 조직 자체는 유지가 되는 거죠. 근데 그거는 비인간적이니까 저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 두 가지를 하려면 일단 그 두 가지에 대한 강한 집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성과를 내야 된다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구성원에게 그러면서도 자유를 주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리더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출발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것을 구현하는 게 쉽지 않아요. 자유를 억압하면서 성과를 내는 거 되게 쉽고요. 자유를 주면서 성과 포기하는 거 너무 쉽습니다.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근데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건 세상 어렵습니다. 그럼 그 어려운 일을 해내려면 책을 읽어야죠. 수업을 들어야죠. 저희 회사에 있는 좋은 교육 프로그램도 굉장히 중요한 추천이 됩니다. 책을 읽는 것보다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보통 훌륭한 리더들은 독서를 많이 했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독서만 가지고 안 되는 그 빠져있는 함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아까, 아까 잠깐 얘기했던 심판자의 함정이거든요. 너무 이렇게 판단하고 심판하려고 하는. 그래서 삼자력을 기르는 리더. 이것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에포케, 심판을 연기할 수 있고 삼자력을 기르는 리더. 특히 오늘날에 있어서는 더더욱 그렇다. 구성원들의 자유를 살려내려고 한다면 구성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어야 되는데 귀 기울이기는커녕 됐고 이렇게 쉽게 해버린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는 두 가지를 동시에 실현할 수가 없게 되겠죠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는 그 조직을 잘 발전시키는 어떤 기법이나 프로그램, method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으면 좋겠죠. 그래서 그거를 실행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그거 하나씩 하나씩 실천을 해가면 좋은 조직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보통 이제 회사를 만들 때 어, 어, 나 좋은 조직 만들어야지 하고 아이템 선정을 하거나 뭐 그러진 않고, 우선은 아이템이 먼저 생각나면은 설립을 하고 하다가 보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면 어, 근데 지속 가능한 조직을 만들려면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바뀌잖아요. 일단은 업무부터 처리하던 그 관성이 계속 될 텐데, 물론 앞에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그 과도기에서 특히 리더의 그 역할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 네.
그래서 그때는 어떤 철학이나 행동을 해야 그 과도기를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?
음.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이템이 먹여 살립니다. 진짜로. 뭐 좋은 서비스를 가지고 뭐 비즈니스를 시작한다거나 아니면 좋은 제품이 하나 나오면 팔리기 시작하니까 비즈니스가 됩니다. 근데 팔리는데 잘 팔리면 사람이 늘어나겠죠. 사람이 늘어나면 이제 이 제품의 문제가 아니라 <laughs> 이제 사람의 문제가 조직에 등장하게 돼요. 그런데 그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은 그 제품에 대한 어떤 철학을 갖고 들어온 게 아니라 어, 나 밥 먹고 살려고 들어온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러면 그냥 맡겨진 일 말고는 별로 회사 전체에 대하여 생각이, 생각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그때 리더가 해야 되는 거는 비전을 만들고 제시해 줘야 됩니다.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다. 여기로 갈 거다. 그리고 이것을 언제까지 해보려고 하는 거다. 그것을 잘 만들고 함께 만들면 더 좋고요. 그다음에 자기가 그냥 혼자 만들었더라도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에 대하여 잘 이야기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방향이 이렇게 생기죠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제각각 있던 그 생각을 하나로 모아가는 것이 필요하다. 그게 visioning이에요. 그렇게 세워서 일을 하다 보면 조직이 좀 더 이제 성장하고 좋아집니다. 좋아지는데 그때 생겨나는 문제는 이제 공평성에 대한 문제가 생겨나요. 보통 나는 그렇게 얘기하겠죠. 나는 일 잘하는데 왜 급여가 조금밖에 안 주나요? 누구는 일 못하는데 왜 저 사람 그냥 두나요? 라고 하는 목소리들이 생겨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제도를 만들죠. 성과평가 시스템을 만들고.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조직이 굴러가도록 합니다. 그것대로 또 가다 보면 이제 인간성이 없어지게 되죠. 어, 제도에 따라서만 하게 되면. 그리고 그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또 능력이 필요하게 됩니다. 그럼 그 다음 단계에 가서는 또 그 제도를 잘 운영하는 기술들, 리더십, 중간 매니저의 리더십 이런 것들을 길러내어야 계속 지속해서 조직이 발전할 수 있게 되죠.